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2022년식 스트리트글라이드 ST 모델이고요. 컬러는 블랙 컬러입니다. 아마도 현재 6월달에 판매되는 모든 touring 모델 중에서 유일하게 블랙 컬러가 구입 가능한 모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추천을 좀 드리고자 영상을 더 편집을 해봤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다른 데서 구입하지 마시고 꼭 저한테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현재 이 모델의 판매 가격은 4,700만 원이고요. 이제 touring 모델들도 이제 4천만 원 이제 중반이 가까운 금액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올해는 특히나 이제 ST가 처음으로 선보인 해가 되겠죠. 그래서 더더욱 이 ST 모델이 인기가 많은데, 역시 또 인기가 많은 블랙 컬러가 구입 가능한 모델이니까 구입 가능할 수 있을 때, 구입할 수 있을 때 꼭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스트리트글라이드 스페셜이냐 ST냐 어떤 거를 이제 구입해야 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금액적인 부담만 없다면 당연히 ST 모델을 구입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편이에요. 뭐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영상으로 알려드리진 않을 겁니다. 시간을 내서 한남점에 방문하시게 되면 저와 함께 대화를 통해서 왜 ST 모델을 구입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모델의 구입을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